리걸마인드 연구소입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시작하겠습니다. 건설하다 하면 build, 건설하는 것 앞에 to를 붙여서 to build. 무엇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하는 의미로 may를 씁니다. 어, may, must 할 때 그 may를 무엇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런 뜻으로 쓰고, 어, have to라는 것은 또 역시 무엇 해야만 한다 이렇게 풀이를 하는데 틀림없이 무엇일 것이다. 어, 무엇임에 틀림없다 이렇게도 씁니다. have to. 그러면 어, 건설하는 것 무엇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틀림없이 무엇일 것이다. 이렇게 되면 to build may have to 이렇게 되지요. 그러면은 어, 무엇일 것이다 했을 때 이 무엇에 해당되는 것 보충해주는 말은 그 다음에 have to 다음에 오게 되고 그것을 be, 비동사의 원형을 써줘서 be로 시작을 합니다. be 이하에서 이제 그런 내용을 알려주겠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틀림없이 be 이하라고 할 수 있다. 틀림없이 무엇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러면 may have to be 이렇게 합해서 한 구로서 외우기로 하지요. 그러면 건설하는 것 to build 틀림없이 be 이하라고 할 수 있다. May have to be. 작업이라고 하는 것은 task. 그 작업, 그것은 the task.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할 때 그 속도가 느리다. 속도가 느리다 하는 것을 일이 더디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더딘 하는 것은 slow. 그 느린 작업, the slow task. 그리고 오는 and, 힘든, 힘든 것은 어, 일을 많이 해야 되는, 그 일을 많이 투여해야 하는 것은 힘이 들겠죠. 그래서 힘든이라고 하는 것은 laborious, 어, 일하다 노동하다 할 때 labor, 그 단어가 이렇게 변형된 것입니다. laborious, L B O R I O U S. 느린 그리고 힘든, 그것은 slow and laborious. 그 느린 그리고 힘든 작업, the slow and laborious task. 한 해 하면은 year, 두 해 이렇게 해서 어, 여러 해, 해들, 그러면 year에 s를 붙여주면 됩니다. years. 여러 해의 하면 앞에다 of를 붙여줘서 of years. 그 느린 그리고 힘든 작업 여러 해의, the slow and laborious task of years. 건설하는 것 틀림없이 be 이하라고 할 수 있다. 그 느린 그리고 힘든 작업 여러 해의. To build may have to be the slow and laborious task of years. 파괴하다, destroy. 파괴하는 것 앞에 to를 붙여줍니다. To destroy. 무엇을 할 수 있다 하면은 can. 발생하다, be, 어, 비동사의 원형. 이 비동사의 원형은 발생하다, 일어나다 이렇게 풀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can과 be를 합해서 일어날 수 있다. Can be. 파괴하는 것, 일어날 수 있다. To destroy can be. 행동은 act. 그 행동은 앞에 the를 붙여서 the act. 발음은 the라고 합니다. 생각은 thought, T H O U G H T. 생각이 없다 그러면 thought 뒤에 less를 붙여줍니다. thoughtless. 그런데 이때 해석은 생각이 없으면 어떤 것이냐? 무분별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 그래서 무분별한 그렇게 풀이를 합니다.
그 무분별한 행동, the thoughtless act. 뭐뭐의 하면 of를 써줍니다. 하나의 하는 건 어, a 하나를 써주고 날 하면 day. 그래서 하루의라고 할 때 of a day 이렇게 씁니다. 어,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을 싱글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싱글은 혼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루가 a day인데 그것도 a single day로 들어가면 단 하루 이렇게 됩니다. 앞에 of를 붙여주면 단 하루의 이렇게 되겠죠. 단 하루의라는 것은 of a single day. 이것을 합해서 그 무분별한 행동 단 하루의, the thoughtless act of a single day. 전체를 암기해 보기로 하지요. 파괴하는 것 일어날 수 있다. 지금까지 한 것만 하는 겁니다. 그 무분별한 행동 단 하루의, to destroy can be the thoughtless act of a single day. 건설하는 것 틀림없이 be 이하라고 할 수 있다. 그 느리고 그리고 힘든 작업, 여러 해의 파괴하는 것 일어날 수 있다. 그 무분별한 행동 단 하루의. To build may have to be the slow and laborious task of years. To destroy can be the thoughtless act of a single day.
이 전체 뜻은 건설이라고 하는 것, 무엇을 만든다고 하는 것은 틀림없이 더디고 수년, 여러 해씩 걸리는 힘든 작업이라고 할 수 있다. 파괴는 단 하루의 무분별한 행동만으로도 일어날 수 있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 사이에 접속사를 그렇지만, 그러나 이런 말이 들어가도 되겠죠. 그래서 건설을 할 때 처음부터 잘 생각해보고 심사숙고해서 건설을 하되, 일단 건설해 놓은 것을 파괴할 때는 처음보다 몇 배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해야 한다. 이런 것이죠. 사실은 아주 여러, 여러 세월을 그 해를 거쳐서 어, 대단한 건설을 해놨을 때 그것을 그저 한두 사람의 어리석은 그런 어떤 독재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순식간에 그것을 부숴버리고 물거품으로 만드는 일이 역사상 많이 있었습니다. 개인의 경우에도 그렇죠. 만일 아주 마음에 드는 옷감을 사서 어, 어떤 어, 옷이라든지 혹은 다른 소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만들려고 생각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른들이 이런 충고를 하지요. 먼저 가위를 들고 나서지 말라. 그러니까 충분히 생각을 해보고 그림을 그려서 준비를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가위질을 해야지, 새천에다가 가위를 먼저 대게 되면 결국 원하는 것을 이루지도 못하고 망쳐버릴 수도 있다. 그래서 어, 무엇인가를 자른다, 파괴한다 하는 결정은 아주 조심을 해야 하고 모든 사람의 말을 들어서 신중하게 해야 하는 것이다. 그런 어, 문장입니다. 전체를 암기해 보기로 하지요. 건설하는 것 틀림없이 비이하라고 할 수 있다. 그 느린 그리고 힘든 작업 여러 해의 파괴하는 것 일어날 수 있다. 그 무분별한 행동 단 하루의. To build may have to be the slow and laborious task of years. To destroy can be the thoughtless act of a single day.
문장 전체를 암기해 봅시다. To build may have to be the slow and laborious task of years. To destroy can be the thoughtless act of a single day. 오늘 영어 한 문장을 암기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치매 예방 영어 한 문장을 마치겠습니다.